자, 107번 보겠습니다. 로그의 성질 뭐 이 정도는 다 알잖아, 맞죠? 뭡니까? 로그 A 더하기 로그 B는 어떻게 할 수 있다?
로그 A
로그 AB 이렇게 할 수 있고, 진수는 무슨 수라 해야 됩니까? 양수라 해야 된다. 이 정도만 하면 되잖아, 맞죠?
양, 네.
그럼 이 문제에서는 뭐 되는데요? 로그 AB가 10이다 이렇게 됐으면 그럼 AB가 얼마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야?
10, 아, 10에 10승.
그렇죠. 10의 10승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.
네,
맞죠? AB가 10의 10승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와, 10의 10승이면 꽤 큰 수다, 맞죠?
네,
그러니까 이거를 무작정 구하겠다고 덤벼들어서는 안 되겠네.
네,
오케이? 그럼 이거 어떻게 하지? 이제 고민해 볼게요. 10의 10승이면 일단 약수의 개수 문제면 일단 소인수분해 우리 먼저 할 거 아니야.
네,
그럼 2의 10승 곱하기 2의 10승 곱하기 5의 10승 이렇게 되거든.
5에 10, 네,
그럼 모르겠으면 그냥 물러서지 말고 몇 개는 덤벼볼게요. 알겠나?
네.
그러면 자, 순서쌍으로 접근해봐. 얼마 곱하기 얼마부터 가능하겠어?
2 곱하기, 아, 1, 네, 2에 10, 아, 10에 10,
1 곱하기부터 가야겠죠. 맞지? 1 곱하기 네가 말한 것처럼 극승해놨겠다. 2의 10승에 5의 10승.
네, 2 곱하기 2에 9, 5에 10,
맞죠? 또 2 곱하기 2의 9승에 5의 10승. 그다음에 뭐 2의 제곱 곱하기 뭐 2의 8승에 5의 10승.
2에 8, 5에 10,
뭐 이런 식으로 쭉 셀 수 있잖아. 그럼 이게 총 몇 개냐 이 말이란 말이야.
네, 네,
근데 생각해봐. A가 정해지면 B가 자동으로 정해지잖아.
네,
그러면 A의 개수가 곧 순서쌍의 개수잖아.
네.
근데 봐봐. 여기 오는 수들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? 이 수들은 어떤 수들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?
10에 10승에 약수, 네, 네,
그렇죠. 얘 약수죠. 맞습니까? 그럼 여기에 올 수 있는 이 녀석의 약수의 개수는 곧 순서쌍의 개수가 되겠죠.
음,
무슨 말인지 알겠나?
네,
그러면은 이거 소인수분해 됐을 때 약수 구하는 거는 어렵지 않죠.
네,
지수에 얼마씩 더해가지고 1씩 더해가지고 곱하면 되죠.
1, 네,
그럼 11 곱하기 11 해가지고 121 되겠습니다.
11, 120.
107번에 121.